우리 지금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1장부터 이렇게 쭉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건 왜 하나님의 교회가 막 성장하고 부흥하고 막 역사가 일어날 때 어려움은 계속해서 같이 찾아오는가, 그거예요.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고 제자들이 막 성령의 은사도 체험하고 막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잖아요. 그런데 막 기적도 일으켰는데 어려움은 계속해서 찾아와요. 우리 말씀에서 봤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은 사람을 일으키는 기적을 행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됐어요? 공회에 큰 압력을 받고 다시는 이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지 말라고 위협을 받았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고 교회는 더 성장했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사도들을 감옥에 가뒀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천사가 꺼내줬어요. 그리고 나서는 더 복음 전하고 더 잘 되니까 그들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채찍질해서 그들에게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라 그랬죠. 그런데도 교회는 성장하고 고난은 계속해서 오고, 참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이 잘 되면 그냥 잘 됐으면 좋겠는데 꼭 고난이 동반해서 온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이 1절 말씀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사실을 좀 알 수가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었다. 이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건 이 유대 지역이 아닌 다른 나라, 그러니까 로마의 통치하에 있는 다른 나라에서 태어난 유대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이 유대 땅에 와서 정착해서 살고 있으니 오늘날로 얘기하면 그들은 교포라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교회에는 교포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히브리파 유대인, 즉 유대 땅에서 태어나고 자란 유대인들, 원주민들이죠. 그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교포들과 그곳에 원래 살았던 선주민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교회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루살렘 교회에서 했던 일을 알 수 있어요. 뭘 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요? 매일의 구제, 즉 매일매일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 그 중에서도 특히 과부들을 돕는 일을 교회가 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교회에 문제가 있던 거죠. 어떤 문제였느냐? 그 매일매일의 구제에서 어떤 사람들이 소외가 됐다고요? 예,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가 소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자, 말씀 보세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졌다. 그러니까 교포들 가운데 있는 과부들이 그 매일의 구제에 자꾸 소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했어요. 문제가 생긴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갈등이 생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사도들이 이제 해결을 하죠. 사도들이 어떻게 해결하느냐? 우리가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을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7명의 일꾼을 세웁니다. 우리가 흔히 이 본문에서 일곱 집사라고 알고 있지만 오늘 성경 본문에서 집사라는 직분은 나오지 않아요. 그냥 7명의 일꾼이 세워졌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7사람이 누구냐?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아멘. 즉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7사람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사도들이 그들에게 안수하고 기도해서 그들에게 이 구제하는 일을 맡기게 됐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모두가 다 만족하고 기뻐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더 든든해져 가고 심지어 제사장들까지도 교회에 들어와서 제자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고 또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또 제자들의 수가 늘어나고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성장하고 부흥하는 가운데 어려움을 만나면 또 그것이 잘 해결되고 또 성장하고 이런 일이 또 반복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문제 시작이 왜 일어나게 됐어요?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가 구제에 자꾸 소외되고 빠졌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럼 그 문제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었을까? 아까 1절 말씀에 봤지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누구를 원망했다고요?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의 원인은 히브리파 사람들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과부들만 구제받게 하고 이 다른 나라에서 온 이 교포들의 과부들은 자꾸 그 구제에 빠지게 된 원인이 그들에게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그러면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 원인을 제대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원인을 사도들은 누구에게서 발견하느냐? 오늘 성경 말씀 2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아멘. 사도들은 이 문제의 원인이 자기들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가만 말씀을 오늘 보니까 사도들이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이 접대, 이 말은 구제하는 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구제하는 일에 우리가 너무 신경을 쓰고 우선순위에 그를 뺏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다고 사도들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이 문제의 당사자였던 헬라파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문제의 원인이 다른 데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서 제일 하기 싫어하는 봉사가 뭘 것 같으세요? 많이 이렇게 교회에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는 봉사자들이 많이 필요하죠. 근데 사람들이 제일 꺼리는 곳이 바로 주방 봉사예요. 왜냐하면 주방 봉사를 하려면 이제 점심시간에 맞춰 식사를 준비해야 되니까 예배에 우선 집중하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사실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그다음에 설거지하고 이거는 드러나지도 않고 빛도 없고 사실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보면 이렇게 좀 봉사를 꺼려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뭐 주차 안내라든가 아니면 또 주일학교 교사라든가. 근데 이게 뭐 꼭 맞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그렇게 정확하다는 것도 아니지만, 근데 또 사람들은 이렇게 성가대라든가 뭐 이렇게 앞에 찬양팀이라든가 이렇게 앞에 이렇게 서게 되고 보여지게 되는 자리는 또 괜히 좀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그런 것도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이 교회에서 꼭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자리는 꺼려지게 되고 이렇게 좀 눈에 띄는 자리에, 그런데 이렇게 좀 보여지게 되는 자리에는 이렇게 좀 그렇게 마음이 약간 좀 의시되는 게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보니까, 사람들이 알아주니까. 저도 찬양팀을 오래 인도해봤지만 제가 지금 와서 과거의 삶을 생각해보면 제가 얼마나 교만했는가 저는 지금 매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에 집중한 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내가 찬양을 인도하면서 막 그게 내가 엄청 이렇게 잘난 척하고 마음이 교만했다는 걸 이제는 깨달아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지금 회개하고 있어요.
사도들이 아까 그랬죠? 자기들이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에 이렇게 앞장섰던 걸 이거 우리가 잘못한 거다. 그러면 사도들은 왜 말씀과 기도하는 일보다 구제에 그들은 집중했었을까요? 구제는 아무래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그들과 함께 교제 나누면서 그들을 위로하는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 일을 참 기뻐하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할지라도 과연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신 일인가? 아니면 그 일을 다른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인데 내가 하고 있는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그 교회도 지금 후원하고 있지만 다일 공동체 처음 시작이 청량리의 그 노숙자들과 쪽방촌의 그 혼자 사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밥을 한 끼 주기 시작한 것이 다일 공동체의 시작이었어요. 사람들에게 밥을 한 끼를 해서 대접하고 먹이는 것 반드시 필요한 일이죠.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어서 어려운 과부들, 가난하고 힘없는 그들에게 구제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이런 걸 나누어 주는 일을 분명히 누군가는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사도들이 할 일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들이 어느 순간인가 말씀과 기도보다 그것에 더 집중하게 됐어요. 아, 그걸 하면 눈에 보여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사람들이 위로받는 것, 아, 사람들이 기뻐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그것에 더 집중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니까 사도들은 그 문제의 원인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아니라 바로 교회의 지도자들인 자신들에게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이 사도들인 자기들에게 맡기신 것은 말씀과 기도인데 우리가 그걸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에 힘썼구나 깨달은 거죠. 자, 그래서 사도들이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이야기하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을 너희가 추천해라. 우리가 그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에 힘쓰겠다. 그래서 7명이 뽑힌 거예요. 그런데 참 여기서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이 7명의 이름을 가만히 보면요. 자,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 이름들이 헬라식 이름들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식 이름이 아니라 헬라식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추천한 사람들이 다 된 거라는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추천한 사람들이 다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함께 의논해서 추천을 했겠죠? 그런데 이름만으로 따져보면 히브리파 유대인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 중에도 헬라파 이름을 같이 동시에 쓰는 사람도 있었다고는 해요. 그러나 이 이름만으로 봤을 때는 이 7명의 일꾼들이 헬라파 유대인으로 주축이 됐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 원래 히브리파 유대인들도 자기네 중에서도 그런 충분한 일꾼을 추천할 수 있었는데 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만 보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엄청난 양보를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모든 제자들이 기뻐하고 그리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더 전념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하고 났더니 교회가 더 성장하고 믿는 사람들이 더 교회로 들어오고 심지어 그 중에 제사장의 무리까지 교회에 들어오게 됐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참 멋진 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일곱 일꾼 중에 한 명, 스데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8절부터 15절까지 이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아멘. 야, 이 스데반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막 기적과 어떤 능력이 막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누가 했던 일인가요? 사도들에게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막 기적을 행하고 사람들이 심지어 베드로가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막 침상체 그림자라도 덮이길 바래서 그렇게 데리고 왔던 것처럼 그런 일이 스데반에게서 일어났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그 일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에게 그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도들이 행했던 그 일이 지금 새로 뽑힌 7명의 일꾼 중인 한 명인 스데반에게도 일어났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처음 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으로 임재하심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도들에게 그 일이 똑같이 일어났고 또한 이 7명의 일꾼 중인 스데반에게도 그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누구의 삶을 닮아간다는 건가요? 예수님의 삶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12제자였던 그 사도들이 예수님의 일을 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또 믿고 교회의 제자로 들어오고 일꾼으로 세워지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스데반이 그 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그 일은 이제 누구에게 이어져야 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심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이 오늘 우리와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는 줄 믿습니다. 자, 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우리가 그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봤던 것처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성령 하나님의 그 불길처럼 번져가는 그것이 지금 이 교회 안에 사도들을 통해 제자들을 통해 지금 점점 점점 확대해져 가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 질문을 던졌던 것처럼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에는 반드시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일을 가장 싫어하고 방해하는 사탄이 그것을 멈추게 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악한 영들이 그것을 멈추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그것을 능히 극복하고 해결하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첫 번째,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들이 자신의 본분을 잊고 다른 일에 집중했을 때 문제는 생겼어요. 중요한 것은 교회는 언제나 말씀에 기초하고 모여서 기도하는 곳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각자 자신에게 하나님이 은사를 따라 주신 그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좋은 것, 다른 사람이 하는 좋아 보이는 것에 우리가 신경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은혜의 자리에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는 각 몸의 지체로 하나의 온전한 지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팔이 될 수 없어요. 우리가 다 다리가 될 수 없어요. 누구는 각자 각자의 이 몸 안의 장기로, 또한 이 겉에 보이는 어떤 근육으로, 우리 모두 모두는 하나님이 각자 각자의 은사에 따라 필요를 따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리를 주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 생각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그것을 따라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세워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겉으로 보여지는 일에 집중하지 말자. 너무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는 자리, 다른 사람들이 나를 많이 바라보게 되는 자리, 그것 원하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리가 아니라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묵묵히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하는 그러한 자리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하여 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대로 맡겨주신 자리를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능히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야기가 있는 교회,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6월달 한 달도 주님 붙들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